문해력이 높은 애들은 영어나 수학에 발달하는 속도가 정말 빨라요. 영어 유치원을 다녔거나 아니면 어렸을 때 영어를 너무 많이 노출되는 애들은 모국어 능력이 발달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전반적인 학습 자체가 다 부진해요. 천천히 늘어요. 그래서 저희가 초등 때는 계속 독서만 시키는 이유가 전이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극대화시켜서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면, 자, 학습 속도를 높이려면, 공부를 잘하려면 전전두엽을 활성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특히 배외측. 그러니까 학습 속도랑 배외측 전전두엽의 활성화가 굉장히 관련이 있는데, 배외측 전전두엽의 활성화가 잘 되는 사람일수록 학습 효과가 높다는 거예요. 연구 결과. 배외측 전전두엽을 자극해야 된다. 뇌 전이현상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학습을 할 때 배운 내용하고 관계없이 전반적인 인지 기능이 다 향상되는 걸 전이현상이라고 그래요. 뭐 심리학에서 이제 전이라는 이제 개념도 있고, 이건 이제 뇌과학에서 쓰는 개념인데, 대표적인 게 뭐냐면 문해력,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어서 문해력이 높아졌는데 수학도 잘하게 되고 사회도 잘하게 되고 과학도 잘하게 되고 영어도 잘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대표적인, 저는, 저희는 이게 너무 당연해서, 그러니까 문해력이 높은 애들은 영어나 수학에 발달하는 속도가 정말 빨라요. 이를테면 영유 다닌 애들, 아니면 초, 아주 어렸을 때부터 초등 유치원 때부터 영어를 배운 애들보다 문해력이 굉장히 높은, 높은 친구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영어를 시작했을 때 영, 그 친구가 더 잘해요. 더 빨리 늘고. 왜냐면은 영어 유치원을 다녔거나 아니면 어렸을 때 영어를 너무 많이 노출되는 애들은 문해력이, 그러니까 국문 문해력, 모국어 능력이 발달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그런 친구들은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문해력이 발달이 좀 저조한 편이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전반적인 학습 자체가 다 부진해요. 천천히 늘어요. 그래서 저희가 초등 때는 계속 독서만 시키는 이유가 전이 때문에 그래요. 독, 전이현상 때문에. 이거를 극대화시켜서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면, 그러니까 몸이 전체적으로 다 좋고 피지컬이 좋은 사람이 다 운동을 잘하는 것처럼, 문해력이 높은 친구들은 뇌 전반적인 발달이 굉장히 충실하기 때문에 뭘 해도 다 잘하고 빨리 하게 되더라고요. 음독하고 나서 기억력 테스트를 했을 때 기억력이 되게 많이 좋아지는데, 그리고 아이들이 음독할 때 소리내서 읽을 때가 목독을 할 때보다 더 잘 이해하거든요. 저희가 어떤 경우에 음독을 시키냐면,